응? 나야, 나야. 야, 도리를 찾자. 인사. 둥둥아. 어, 뭐야? 아이, 깜짝이야. 야, 얘기를 해야지. 오랜만이다. 어, 맞아. 내가 너희를 위한 선물을 사왔어. 어? 어? 고장난겨?
아, 잠깐만 올려봐. 여기가 이빨이 나갔다.
오. 자, 이번에 해외 갔다 왔을 때 사온 거. 이거는 할머니 거, 엄마 아빠 거. 일로 와봐. 형아 최고 해봐, 형아 최고. 어휴, 잘 먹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얘네?
홍한데, 홍아. 자.
맛있어? 스테이 안녕. 자, 너도 안녕해. 안녕. 올게. 자, 인사해. 순이야, 도리야. 에휴, 집사의 인생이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밥 줘? 맛있어? 설거지를 했네. 그냥 설거지를 했어. 어이, 이리 와. 가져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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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그거 갖고 와. 그거 갖고 와. 됐다. 너랑 안 놀아. 돼지들. 돼지 1, 돼지 2. 야, 도리야. 아, 어디가? 뭐? 뭐, 이리 와라. 아, 아빠 왔구나. 짠. 다 먹었어? 그럼 됐죠. 인사해. 안녕. 가. 일로 와. 아이야.
오랜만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카메라다. 이런 거지. 자, 와서 친해져봐 카메라랑. 야! 아, 힘들어. 자, 카메라. 그래, 그래. 넌 데뷔할 수 있어. 자, 오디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배우로 합격이야. 야, 순이야. 밥 먹자. 맘마. 응. 뭐야, 감기 걸렸어? 목소리가 왜 그래? 둥둥아. 가 아니고 도리야. 밥 먹자. 안 오면 네 책임이지 뭐. 그치? 어휴, 무슨 감기 걸렸구나. 일로와, 가자. 맘마. 이제 밥 먹고 간식 줄게. 그렇게 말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응. 우유 못생겼어. 자. 왜 이렇게 힘들게 서서 먹어? 일로 올라오라니까. 맛있어. 자, 순이 감기 걸렸지?
그랬다고 얘기했잖아.
그래, 이거 둥이 같이 먹으면 안 되겠네?
얘들은 없더라. 도리가.
순이 혼자 다 먹으니까 좋아? 돼지야. 어휴, 맛있어. 어휴, 맛있어. 혓바닥 봐, 혓바닥. 끝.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돼지야. 이제 가. 둥둥아, 이거 먹자. 일로 와. <laughs> 코에 묻었다 너. 초점이 안 맞지? 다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끝. 끝. 아이 아파. 갈게. 응, 들어가. 둥. <clears throat> 깜짝이야. 뭐야, 둥둥아. 야, 너 내 신발 그거. 뭐해? 집에 못 가게 거기 붙어. 아이, 그, 어휴. 에휴. 응. 응. 가지마. 안 돼, 가야 돼. 응. 헤이. 순. 어휴, 감기 걸렸어, 감기 걸렸어. 갈게. 다음에 또 봐. 어휴, 귀찮아. 말도 못해, 지금. 감기 걸려서. 갈게. 안녕. 가자.